자, 그러면 지금부터 덕성여자고등학교 개교 백 주년 기념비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제막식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참석하신 분 소개만 해드리고 인사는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학교법인 덕성학원 안병웅 이사장님, 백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위원장 백영현 이사님, 덕성여자고등학교 양승영 교장선생님, 덕성여자중학교 김길용 교장선생님, 운현초등학교 최재설 교장선생님, 운현유치원 송기선 원장님, 덕성여자대학교 김영숙 동창회장님, 덕성여중고 동창회에서 조유정 동창회장님, 학교법인 덕성학원 조문배 국장님, 덕성여자고등학교 최정남 교감선생님, 덕성여자중학교 이유선 교감선생님, 학부모 대표로 김희은 학부모 회장님, 덕성여자고등학교 손기웅 행정실장님, 그리고 덕성여고 교사 대표로 부장님들과 선생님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학생 대표로 학생회장, 학생회 부회장, 삼 학년 장이 참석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주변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쁨을 함께 나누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본교의 양승영 교장 선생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덕성이 여성교육을 시작한 지 백 년이 되었습니다. 창학 백 년을 맞이하는 역사적 기념행사에 이사장님과 내외빈을 모시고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영광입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내외빈들께 감사드립니다. 덕성 창학 백 주년을 기념하는 기념비를 덕성여고에 세울 수 있어 또한 영광입니다. 현 덕성여고 위치는 천구백이십사 년 근화학원이 이전하여 현재까지 뿌리를 내린 곳으로 덕성학원 백 년 역사의 모태가 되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이 장소에 백 주년 기념비를 세우는 것 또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백 주년 기념비는 덕성을 상징할 수 있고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하며 그 상징 의미와 비전을 학생들과 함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제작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주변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조화된 모습으로 발전하는 덕성과 앞으로의 백 년 세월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제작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부녀자 야학강습을 시작으로 근화 여학교로 덕성으로 이어왔습니다. 어린아이의 손을 잡고 학교에 오는 부녀자들의 모습은 감동이었습니다. 일제 탄압으로 학교명을 근화에서 덕성으로 변경하면서도 육이오 전란 속 피난지에서도 교육의 끈을 놓지 않았고 현재 유치원에서 대학에 이르는 명실상부 명문사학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의 삶에서 생각하기 힘들었던 삶의 주체성과 자율성, 사고의 독창성, 지식의 실천성을 교육의 목표로 역-, 어, 역사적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교육을 이어왔으며 그 속에서 덕성인들은 배운 지식을 실천하였습니다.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시간을 계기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설립자 차미리사 선생의 창학 정신을 역사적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배우고 실천했던 자랑스러운 덕성인들의 백 년 역사를 우리 학생들에게 온전히 알리고 그 정신과 자긍심을 토대로 배운 것을 실천하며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덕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겠습니다. 미래 역량 중심, 학생 성장 중심 교육과정을 통해 급변하는 융복합 시대 적성과 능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교육하며 행복한 교육 공동체 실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민족을 품고 세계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덕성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념비에 대한 간단한 안내가 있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사월 삼일운동 정신을 건화기념으로 하여 조선여자교육회로 출발한 덕성의 초기 학교명은 근화였습니다. 그때 교훈은 익히 잘 알고 계시는 차미리사 여사님의 말씀인 살되 내 생명을 살아라, 생각하되 내 생각으로 하여라, 알되 내가 깨달아 알아라 였습니다. 근화는 우리나라 국화인 무궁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일제의 탄압에 못 이겨 부득이 학교명을 덕성으로 바꾸었지만 그 근화가 바로 본교의 상징이면서 교화이기도 한 무궁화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개교 백 주년을 맞아 지난 백 년을 돌아보고 미래 백 년을 열어가면서 개교 백 주년 기념비를 건립하게 되었고, 기념비는 덕성의 교화인 무궁화를 형상화하여 만들었습니다. 이따가 보시겠지만 다섯 개의 꽃잎과 한 개의 수술대를 표현하였으며, 몸체의 형상은 부드러운 곡선과 상당의 직선을 사용하여 삼일운동 정신을 품고 있는 덕성인의 부드러움 속에 강인함을 표현하였습니다. 예, 앞면에는 민족을 품고 세계로라는 덕성의 새로운 백 년의 비전을 새겨 넣었고, 뒷면에는 덕성 백 년의 역사를 간추린 덕성 연혁을 넣었습니다. 이 제막식이 끝나면 위로 올라가서 기념비를 가까이에서 둘러보시면서 기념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덕성을 품고 세계로 나아가는 덕성의 미래를 생각해보면서 기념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백 주년 기념비 제막식이 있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당겨주세요. 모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리에 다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무궁화를 상징한 거고요. 아래가 곡선하고 직선이 안 계시고요.